김정기TV의 김정기입니다. 2020년 9월 23일 김정기의 3분 토크 제35회 시작합니다. 오늘 주제는 최재형 국민감사로 추미애 손본다입니다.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한변이라고 합니다. 한변은 추미애 법무장관의 검찰 중간 간부 인사에 대해서 국민감사 청구를 냈습니다. 한변은 감사 청구서에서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을 수사한 검사들을 대거 수사라인 밖으로 발령이 낸 것을 언급을 하면서 민주주의의 근본인 선거제도를 파기한 중범죄임에도 인사로서 수사 및 공소유지팀을 공중분해해버렸다라고 했습니다. 이어서 한동훈 검사장의 휴대폰 압수 과정에서 물리력을 행사한 정진웅 부장검사는 광주지검 차장검사로 영전을 하고요. 이것 다시 말하면 폭행 압수수색이죠. 이것을 감찰 중이었던 정진기 서울고검 검사는 좌천이 돼가지고 사표를 냈다고 했습니다. 또 추미애 장관은 자기 아들 서모 씨의 군 휴가 미복귀 사건을 수사 중에 보좌관으로부터 서씨 휴가 연장 전화를 받았다는 군 관계자 진술을 의도적으로 누락한 검사를 서울중앙지검 부부장으로 승진을 시켰다고 하면서 이런 인사는 직권 남용에 의한 수사 방해고 자기 또는 제3자의 이익을 도모하는 부패 행위라고 했습니다. 한변은 검찰과 법원은 친정권으로 편향이 됐다. 법과 원칙을 고수해온 최재형 감사원장에 대한 신뢰로 감사원의 감사를 청구하게 된 것이라고 했는데요. 참으로 눈물겹습니다. 변호사 단체가 이렇게 한 거예요. 어쩌다가 대한민국이 이 지경이 됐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한변의 이번 감사 청구는 대통령 문재인과 법무장관 추미애를 비롯한 그 하수인들의 직권 남용을 비롯한 온갖 불법 행위에 대해서 검은 것은 검고 흰 것은 희다고 말하는 최재형 감사원이 법과 원칙에 따라서 판단해 줄 수 있는 마지막 보루로 생각한 것이겠죠.
소위 그들끼리 촛불혁명으로 정권을 합법적 방식으로 찬탈을 하고 입법부를 행정부의 신여로 만든 것은 물론이고 헌법재판소와 대법원을 장악해서 다수결의 이름으로 법에 대한 횡포를 밥 먹듯이 해대면서 특히 준사법기관인 검찰을 완전히 식물기관으로 전락시키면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기댈 수 있는 언덕이 없어져 버린 작금의 상황에서 우리 시대의 의인이고 정의의 수호자인 최재형 감사원장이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최재형 감사원장은 오로지 원칙주의자로서 제2의 이회창 소리를 들을 정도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김오수 전 법무부 차관의 경우입니다. 정부가 김오수를 감사위원으로 제청을 했지만 최재형 감사원장이 이것을 거부한 것입니다. 또 월성 1호기 조기 폐쇄와 관련한 국회의 감사 요구를 받아들였을 뿐만 아니라 감사 도중에 대선에서 41%의 지지를 받은 국정과제가 국민의 합의를 얻었다고 할 수 있겠느냐 고한 감사원장의 발언이 공개돼가지고 민주당의 강력한 반발을 사기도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문재인을 경록해 한 게 바로 최고의 권력기관인 청와대에 대한 감사를 실시하고 이것의 결과를 공개해버린 것이죠. 이번에 발표된 감사 결과는 내용뿐만 아니라 공표를 했다는 사실 자체가 이례적이라고 합니다. 감사원은 현 정부 실세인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에게 직접 주의를 줬고요. 송재호, 이용섭 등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으로 거론되는 인사들과 관계된 사안을 부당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대통령 경호처 개별 직원들의 외부 강의 문제나 대통령 비서실의 미술품 관리 등과 같은 세부 사항까지 감사를 해가지고 지적사항을 적발을 해낸 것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감사원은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 대해서는 국민소통특별위원회를 만들었지만 2018년 1월 이후 두 차례 회의만 개최를 했다고 하면서 폐지를 하거나 아니면 형식적으로 운영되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주의 조치를 내렸습니다.
도대체 최재형이 누구인가요? 그는 소위 말하는 엘리트 코스를 밟았습니다. 경기고등학교와 서울대학교 법대를 졸업하고 줄곧 판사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감사원장에 임명되기 전까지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 대전지방법원장, 사법연수원장 등 법원 내 요직을 두루두루 거쳤습니다. 엘리트 판사하면은 인간미하고는 거리가 멀다고 느끼는 게 보통 사람들이죠. 그런데 인간 최재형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재형 감사원장과 오랫동안 교류한 평생지기 강명훈 변호사와의 미담이 참으로 존경스럽습니다. 최재형 원장은 학창시절 소아마비인 강명훈을 2년간 업고 등교를 했습니다. 물론 사법연수원 2년간도 함께 통학을 했습니다. 이것은 세속적인 의미에서의 잠시의 선행이 아니라 진정한 의미에서의 사랑을 아낌없이 베풀면서 몸소 실천을 한 거니까 위대하게까지 느껴지는 게 저만의 생각일까요? 바로 이런 위대함이 있기에 문재인 청와대를 이미 질책을 했고 문재인의 검찰개혁 완성자로 분류되는 추미애를 가까운 장래에 끝장을 낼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도 함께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성원이 엄청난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